재일조선학교들이 일본의 무상교육 정책에서 제외되고 있는 현실, 앞서 저희 JTBC에서 전해드린 바가 있습니다. 다른 외국인 학교들도 일본에 많이 있지만 유독 조선학교에서만 이러는 건데 이틀 전 이런 차별을 아예 인정하는 법원 판결이 또 나왔습니다. 조선학교 학생들과 재일조선인을 향한 혐오 발언과 집회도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코로나19 감염을 막기 위해서 지자체에서 유치원에 무료로 마스크를 나눠주는데 한 군데만 안 준다면 납득이 가시겠습니까?
실제로 일본 사이타마시에 있는 조선 유치원이 겪고 있는 일입니다.
시청에서 각 유치원에 무료로 마스크를 준다고 해 언제 받으면 되는지 연락해보니 대상이 아니라는 답변을 들은 겁니다.
この非常時にその線引きが果たして行政の行うことなのか、非人道的であり差別的だと言わざるを得ません。
최근 나이키가 SNS를 통해 공개한 광고 영상이 일본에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재일 조선인을 비롯한 일본 사회 차별과 집단 괴롭힘 문제를 다룬 내용인데요. 일본 네티즌들은 대체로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2009년 재일특권을 용납하지 않는 시민의 모임, 이른바 재특회 등 우익단체 회원들은 교토 조선 초급학교 진입을 시도하며 어린 학생들을 위협했습니다.
저희들은 늘 말하는 것은 조선학교는 재일 동포들의 학교라고 합니다. 어떤 교육을 하는가? 조선학교는 일본에 살지만은 조선 사람의 정신을 키우는 그런 학교이고 조국 통일을 지향하는 그런 학교라고 이렇게 저희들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간첩을 양성하는 학교라든지 빨갱이 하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정말로. 우리 학부모들은 그것도 생각도 안 하고 있어요.
재일교포들 힘내세요. 내 집 전 재산 들어가 달달이 반납할 테니 열심히 공부해서 훌륭한 사람이 되어서 이 나라 남북 통일이 되어 평화의 길이 탁 열릴 때까지 내가 이거는 놓을 수가 없어. 여러분들의 협조가 필요해. 내만이 잘 살 수는 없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강원도 원주에 있는 북원중학교에서 역사를 아이들과 함께 공부하고 있는 역사교사 이희정입니다. 작년 이맘때쯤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 계신 선생님들과 우리 재일조선학교를 방문했었습니다. 짧은 기간이었지만 저도 몰랐던 사실들을 많이 알게 되었고 그 경험을 바탕으로 아이들에게 정말 이 문제만큼은 함께 나누고 싶다라는 생각이 정말 굴뚝같이 생겼습니다. 그렇게 해서 작년 2020년에 새 학교로 이제 발령을 받게 되고요. 아이들과 이 조선학교 문제를 어떻게 같이 이야기해 볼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바로 이게 마음 같았으면 바로 하고 싶었지만 또 주어진 이제 새 학교에서의 적응이라든가 또 교육과정에 대한 부담들 때문에 마음 한켠에 두고 계속 미뤄오다가 학년 말이 되었을 때 더 이상 미룰 수 없겠다 싶어서 당시 중학교 3학년 친구들과 이 조선학교 문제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누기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인종차별이라고 하는 주제를 바탕으로 해서 문학교과 선생님과 융합 수업을 좀 진행을 해서요. 국어 선생님이셨던 이 문학 선생님께서는 이 조선학교 학생들의 문집인 이 꽃송이 책을 갖고 수업을 해주셨고, 저는 영화 하늘색 심포니를 함께 보고 이 문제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릴 수 있는 캠페인 활동을 해보자, 이렇게 함께 수업을 진행을 해보았습니다. 처음에는 많이 걱정을 했었습니다. 아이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 많이 공감해 줄 수 있을지, 그만큼 많이 실천에 참여해 줄 수 있을지 그런 고민들이 많았었는데요. 제 예상보다 더 많은 친구들이 함께 마음을 내주었습니다. 앞서 소개했었던 이 유고무상화 적용 제외에 대한 이 반대에 대한 온라인 서명을 아이들이 적극적으로 또 참여를 해주었고요. 최근에 일본 안에서도 이 불매운동으로 번지면서 논란이 되었었던 이 일본 나이키 광고를 아이들이 자기의 SNS에다가 공유를 하면서 또 이 문제를 굉장히 많이 주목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꽃속이 챙이라든가 조선학교 차별 반대 이 손피켓 같은 거를 직접 들고 인증샷을 찍어서 자기 자신만 찍은 게 아니라 자기 친구들, 그리고 가족들, 심지어 친척들까지 동원해서 이런 인증샷을 함께 찍을 수 있도록 동참해 주었고요. 이것만으로도 자기의 마음의 표현을 다 못했다고 해서 아쉬웠던 친구들은 편지를 작성해 주거나 이 편지에 잔잔한 음악을 넣어서 뮤직비디오를 제작해 주기도 했습니다. 제 걱정은 완전히 기우에 불과했었고요. 아이들은 제 생각 이상으로 더 많은 마음을 내주었습니다. 아이들은 대부분 몰랐어서 정말 미안하다, 차별에 분노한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혼자가 아니니 힘을 내라, 함께하겠다는 등의 응원의 메시지를 연이어 보내주었고요. 저는 이 과정을 통해서 제가 먼저 가르치기 전에 아이들이 먼저 이 연대의 가치를 배웠다고 생각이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실천을 통해서 아이들은 이 연대를 몸으로 익혔다고 생각이 들었고요. 사실 이 연말에 진행했던 이 수업들이 이 코로나 상황 때문에 대면으로 진행되지 못하고 원격 수업으로 진행돼서 얼굴도 제대로 마주하지 못하면서 진행됐던 한 3, 4주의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 어떤 수업 시간 못지않게 저 역시 많은 것을 배우고 느낄 수 있었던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캠페인에 참여해줬던 한 60여 명 남짓의 이 북원중 3학년 친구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마지막으로 아이들이 보냈던 이 편지의 일부분을 좀 공유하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안녕, 나는 대한민국에 살고 있고 너희와 나이대가 거의 비슷한 학생이야. 일본에서 재일 조선인으로 살아가면서 차별받지만 꿋꿋하고 밝게 학교 생활하고 우리 말도 배우며 생활하는 걸 보니 대단하고 존경스러워. 내가 너희들을 알게 된 건 역사 시간이었어. 역사 시간에 선생님께서 너희들에 대해 가르쳐 주셨어. 그때부터 마음이 아팠는데 오늘 하늘색 심포니라는 영화를 보니까 더 마음이 아프더라. 어제는 너희들을 위해 캠페인 활동도 했었어. 앞으로 너희들을 위해 더 관심을 갖도록 노력하고 다양한 활동도 해볼게. 비록 떨어져 있지만 마음만은 연결되어 있어. 그러니까 혼자라고 생각하지 말고 힘내. 우린 다 같은 민족이니까 언젠간 만날 수 있는 날이 오겠지? 기회가 된다면 너희 학교에 놀러 가보고 싶어. 건강하게 잘 지내. 안녕. 네, 이상입니다.